오늘은 무슨 영상이죠?
오늘은 마지막 영상입니다.
어떡해요, 슬퍼요.
너무 슬픕니다.
이거 넘으시면 돼요. 두둔 뜬 두둔 두둔 슝. <laughs> 오늘은 어디를 걷고 계신 거죠?
오늘은 캠퍼스의 왼쪽을 걷고 있습니다. 전에는 저기를 걸었죠.
놀라운 거, 연못에 물 들어왔다. 가보시죠. 다른 연못이어서 있는 건가? 다시 찾은 연못.
제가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어, 며칠 사이에 수풀이 더 우거졌어요. 비 오더니.
여기 있어요.
어? 여기 물 있네요.
근데 뭐가 떨어진 것 같지 않아요?
새똥. 그 시점만 항상 여기면 여기, 여기면 여기, 그것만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서 찍, 네, 수평 최대한 많이 흔들리거든요.
이렇게 들으란 얘기예요? 네.
많이 흔들리니까 최대한 덜 흔들리게만 잡아주세요.
네.
가볼까요, 저쪽.
아, 근데 쌤 되게 잘 찍으셨던데요, 저번에?
모델이 잘 나왔겠죠?
어, 그런 말이 아닌데. <laughs>
<laughs> 모델이 다 하는 거죠. 연예인 <laughs> 괜찮아요?
와, 이거 진짜 수평 잡기 어려워요.
질문해 주시죠.
질문이요? 쌤 계속 화면 보면서 걸었어요?
저요?
네.
아니요, 말할 때만 돌렸어요. 컨셉이 약간 옆에서 걷는 느낌을 내려면 원하시는 것대로.
아, 칠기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우선 떡볶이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게 제일 좋았어요?
<laughs> 아니요, 농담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laughs> 농담이에요. 근데 친구들이랑 온라인이지만 소통한 게 뭔가 기억에 남고, 무엇보다 댓글 이백칠십삼 개를 받은 <laughs> 저의 영상 업로드 실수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뭐가 기억에 남냐면, 그 영상을 쌤이 열 시 삼십 분인가 사십오 분까지 올린다고 했는데 그때도 한 오 분 늦었는데 그때 그거를 보려고 기다려준 그 감동, 감동이었어요.
네. 아, 맞아요. 카운트다운을 했죠.
맞아요.
하지만 그 당시엔 감동은 아니었어. 그 당시에는 <laughs> 약간 땀 삐질. 당시에는 굉장히 땀이 삐질했는데 지금 돌아와서 보니까 굉장히 감동적인.
음.
서강초 여러분들 계신가요?
<laughs> 학교가.
우리 서강초 공사를 심하게 하나 봐요. 지금.
우와. 더 크지 않을까요?
어, 그러네요.
댓글 달아주시겠죠? <laughs>
네, 댓글 달아주세요.
장미꽃길이 험난한데요?
<laughs> 네, 우리 단쌤은 칠기 하시면서 기억에 남았던 게 뭐죠?
댓글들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음, 어떤 댓글?
댓글 저번에 다 말하지 않았나요?
<laughs>
그 스크래치 작품들도 너무 귀여웠고 저 되게 귀엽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최근에 일 주차 프로젝트를 다 열람해 보셨다는, 아재 개그에 놀라셨다는.
너무 귀엽고 되게 야구나 이런 거 많은 거
음, 야구는, 음, 아재 개그 인상 깊었던 거 하나 있으신가요?
춤추는 거 많았고. 어, 근데 다 저희가 했던 걸 해가지고.
아, 진짜요? 저희 막 우유 넘어지면 아야 그런 거 했어?
네. 네! 궁시렁 궁시렁.
안 돼. <laughs>
똑같은 거.
그 검색하면 아재 개그 오천 개 나오는 거 알아요? <laughs> 구글에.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의자에, 정자에 갑니다.
오, 홍대에 숨겨진 핫플레이스인가요? 왜 숨소리가 거칠어지는 것 같죠? 마스크 때문이겠죠?
그쵸. 이걸 보세요. <laughs>
허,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만큼 나와요.
그리고 이만큼 남았죠. 우리 여러분들도 과제를 이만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요만큼 남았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거의 다 왔어요. 가시죠.
넘어지면 어떡해요?
넘어지면 이 우산이 절 지켜줄 거예요.
제가 넘어지면요?
카메라를 지켜야겠죠?
이성적이십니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laughs>
쌤, 저 사촌 동생이 알았어요.
아, 대박. 몇 살이었죠?
아, 그 사촌은 초육인가?
음,
엄마께서 이게 초등학생 대상이라고 이모한테
네. <laughs> 신청하라고?
아니요, 보라고
<laughs>
그랬더니 보고 있습니다.
네. 진짜요?
네, 댓글도 남겼더라고요.
와, 대박. 지인이 있네요, 댓글 중에. 어디 댓글이었어요? 구글 클래스룸인가요?
아, 아니요.
유튜브였나요?
유튜브였습니다.
어, 제가 그런 답변 달았을 텐데?
그랬을 수도 있어요. 어, 다 왔어요. 여기 아니에요?
맞아요. 지금 새 소리 나는데 새 소리 한번 내주실래요?
아.
뭐라고 하셨어요?
이런 것도 찍나요?
신발끈 묶으시다가 넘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잘 찍고 있어야죠.
네. 네? <laughs> 와, 바람 봐요.
와. 인터뷰의 시간입니다. 단쌤 공기 어떠세요?
지금 공기 굉장히 상쾌합니다.
어.
공기가 차요. <laughs>
음. 지금 저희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잠시 마스크를 벗어볼까요? 우리 칠 기 친구들 팔 주간의 기나긴 과정을 잘 마쳤는데, 어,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은 영상 편지. 빠라바라라. 아, 이건 인테리어죠?
우리 친구들 팔 주간 수업하면서 너무 고생 많았고, 그리고 수업을 조금 재밌게 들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이거 발표에 안 좋은 그거 아닌가요? <laughs> 했고, 했고, 했고.
<laughs>
아무튼 오프라인 수업도 나와주면 좋겠고, 그리고 코딩이 많이 안 맞다고 느꼈어도 우리 이제 초등학생이잖아요. 다른 친구들보다 이제 훨씬 잘 알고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노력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하트.
사랑해요. 그...
놀라운 거 말씀드릴까요?
아, 네.
저희 촬영 끝났어요.
와, 진짜.
팔 주 동안 단쌤이 어떻게 변하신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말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근데 카메라는 아직도 무서워요.
<laughs>
<laughs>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네. 같이 한 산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아니.
쌤에게?
어, 아직 센 거는 나중에 말씀해 주시고요. 뭐 해주실 말 많겠지만 방송이 가능한 선에서 <laughs> 어휴, 뭐 때리고 싶다 뭐 이런 거는 비방용으로.
음, 방송 가능. 그러면은 재밌는 건 없고 감사하고 쌤, 쌤 되게 재밌는 사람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요?
<laughs> 쌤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그리고 저랑 정말 정반대의 성격이구나도 느꼈고
음, 음,
저런 사람도 있구나 생각했고 그랬습니다.
칭찬인가요?
네, 칭찬입니다. 특별하신 분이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찍히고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잘 나오네요. 제가 잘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스코아 칠 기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laughs> 네. 어, 쌤이 더 잘 괴롭힐 수 있었는데 <laughs> 조금 아쉬움이 남지만, 예를 들어 우리 첫 주차 때 이 손가락 같은 거 좀 더 잘 살릴 수 있지 않았나.
저요? <laughs>
그래서 생각한 건 앞으로 유튜브에 수업이 아니더라도 간간히 선생님들 괴롭히는 <laughs> 영상을 올리면
저는 빼주시고,
어, 그럼 어떤 선생님이 좋을까요?
아, 우리 호쌤? <laughs>
이제 같이 수업 안 한다 이건가요?
<laughs> 호쌤 안녕. <laughs>
호쌤이 저희 유튜브를 애청하시고 있습니다.
그니까요, 저한테 계속 잘 보고 있다고. <laughs> 부끄럽네요. 호쌤에게 한마디.
아, 사랑합니다.
<gasps> 이런 고백을.
<laughs>
그럼 우리 편집자 유쌤에게도 한마디.
아, 유쌤이요? 유쌤은 저랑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엠비티아이에서 정반대더라고요.
<gasps>
저의 모든 성향이 다 반대시더라고요. <laughs> 유쌤.
잘 맞으셨나요?
어, 근데 뭐 잘 맞다 안 맞다를 평가할 게 아니지 않나.
음.
세상 사람들 같은 사람이 다 없잖아요.
음.
다 다른데 같다 다르다로 나눌 수가 없다는 거. 같다는 이 세상에 나밖에 없다는 거.
성격이 안 맞다는 있잖아요.
성격이 다르다.
오,
<laughs> 다르다죠.
과연?
그리고 일을 할 때 달라야 채워지는 부분도 있고, 물론 맞으면 그 짝짝꿍은 잘 되겠지만 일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음. <laughs> 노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 서로 둘이 막 신나가지고 막 놓치고 갈 수 있고.
음.
그리고 오늘 촬영할 때 제가 많이 놓치는 부분을 단쌤이 다 체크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박수 소리 넣어주세요.
와, <laughs> 이 오디오.
<laughs>
와, 단쌤이 정말 섬세하시고 꼼꼼하셔서 쌤이 막 대사를 열 줄 해야 되는데 한 일곱 줄 하고 넘어가면 요거 세 줄 안 했어요 그러고 대단하십니다.
음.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요?
네.
항상 안 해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상상을 많이 하시나요, 평소에?
항상이요?
네. 터무니없는 상상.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좀 현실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E S T P일 것 같습니다.
오,
검사 나중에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하나 있어요.
음.
제가 여행하면서 느낀 건데, 여행하면서 사실 정말 즐거우려고 여행을 보통은 하잖아요. 어릴 때 다닐 때 했는데, 혼자 막 걸어 다니면서 전국 일주를 했는데, 그냥 뷰가 새롭고 예쁜 것도 있고 맛있는 집이 있기도 했는데, 어, 굉장히 어렸었어서 좀 힘들었어요. 걸어서 다니느라. 그때 느낀 건데, 인생은 행복하려고 사는 게 아니구나.
<gasps>
행복을 위한 게 인생이 아니구나를 느꼈는데, 생각해보면 하루 중에 행복한 순간이 얼마나 있나 싶기도 하고, 힘든 시간은 내 인생이 아닌가? 약간 행복한 시간만이 나의 인생인가? 사실 진짜 행복하지 않은 순간들이 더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기승전 다른 결말로 가자면, 왜냐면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다 중간 싹 자르고 말하면,
<laughs> 네.
음, 어, 행복한 순간만이 나의 인생이 아니라 지금 열심히 고통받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소중한 인생이다. 그래서 지금 힘들더라도 인생 원래 이렇다. 이 순간이 오히려 행복한 순간을 더 만들어주는 거다. 이런 마음가짐이 조금이라도 힘들 때 생각이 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른이시네요.
말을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나이 먹으면 이렇게 되나 봐.
<laughs>
<laughs>
나이가 몇 살이시죠?
어, 서른이 넘었는데 확실히 넘었고요. 간 넘은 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 나름 갓 넘은 아닌가요?
늙어 보이고 싶어요.
아, 왜요?
<laughs> 기왕 젊지도 않을 거 애매한 거보다 약간 컨셉을 아예 늙은, 늙은 거로 하면.
<laughs> 음, 음.
제가 이 브이로그를 찍고 가장 많이 올라온 질문. <laughs> 처음에 댓글 하나하나만 달아줬는데 구글 클래스룸 하나, 유튜브 하나, 그 뒤로는 그냥 하트랑 <laughs> 좋아요만 눌렀는데 언급하면 할수록 늘어날 것 같아서 애들이 재밌어가지고.
<laughs> 봤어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쌤들을 놀리고.
그래서 제가 유튜브 댓글에 이런 말을 남겼죠. 산쌤 군대에서 총 들고 뛰어다닐 때 <laughs> 단쌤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더 많았습니다.
아, 그래요? 저 스물한 살에 총 들고 뛰었는데? 그럼 열두 살이잖아.
그러면 오 학년이죠.
아, 오 학년. <laughs>
삐약거리고 있을 때네요.
네, 삐약거리고 계실 때 전 총 들고, 어, 말을 좀 쓴다야겠다.
<laughs>
총으로 적군을 잘 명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아, 귀여워요?
네, 단쌤도 이 댓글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자면?
아,
근데 안 나갈 확률이 높아요. 괜히 많이 말하면 더 놀려가지고.
그니까요.
네. 혹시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수업에 와서 보세요. <laughs>
<laughs> 오, 거의 산쌤이랑 단쌤은 대화를 안 한다는. 먼 산 보는 중.